네, 목요일 1시 방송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스트 손진아입니다.
네.
<laughs> 오늘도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네, 오늘 1시 방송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laughs>
여기 앞에 떡하니 써있죠. 오늘 웰뷰텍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사실 여성분들은 세븐라이너 때문에 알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근무하다 제가 서서 하는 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 많이 사용했던 게 세븐라이너.
세븐라이너.
그 시원한 압과 전체적으로 쫙 전율이 느껴지면서 전체적으로 힐링이 되는 그 느낌을 받게 만들어줬던 그 제품이었거든요.
진짜, 한번 맛들이면 빠져나올 수가 없다는, 네, 그 세븐라이너의 웰뷰텍 맞고요.
맞아요. <laughs>
오늘은요, 진짜 이 시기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정말 이거는 오늘 여성분들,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그냥 우리가 남녀노소 상관없이 요즘에 딱 찾고 있는 제품이에요.
아, 맞아요.
오늘 코세척 의료기기를 보여드릴 거거든요.
네, 맞아요.
요즘 정말 너무너무 진짜 지긋지긋하시죠? 저 진짜 방송 전까지도 직전까지도 아우 지긋지긋해. 이 목감기 코감기 얘가 왜 오는데요?
맞아요.
이놈의 미세먼지.
거치지가 않아요. 앞으로도 더 심해질 거라고 하고 이게 언제 없어질지도 모르는데 이 답답한 느낌은 저희의 몫인 거예요.
네.
이거를 관리해주지 않으면 계속 계속 가지고 가야 되고 또 특히나 성인들은 말하면서 또 코도 풀고 관리하고 병원 찾아가고 직접 관리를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또 어떡할 거예요.
네.
그 답답함.
안 돼요, 안 돼요. 어제 오늘 그나마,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맞아요.
근데 보면 그렇게 괜찮은 상태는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워낙 이제 뿌옇게 미세먼지에 갇혀 살다가 조금만 이제 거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
음. 그쵸?
저도 마스크를 그렇게 끼고 다니다가 오늘 안 하고 나왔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한다고 해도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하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너무 답답해요. 여성분들 또 화장하기 때문에 다 지워지고, 맞아요.
습기 차고요. 여러모로 불편한데 우리가 맨날 마스크 착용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우리가 뷰티, 미용도 한 번 한 번 이제 스페셜 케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쵸? 맞아요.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비염 있으신 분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아이들은 더 중요하잖아요.
음. 그쵸.
아무래도 발달이 우리 성인만큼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세정 능력까지 다 도와줄 수 있는 오늘 웰뷰텍의 코크리너 함께 할 건데요.
코크리너.
오늘 세 종류죠?
그쵸.
네.
종류가 많아요. 저희가 설명을 하나하나 해드릴 텐데요.
잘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잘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종류가 5개라기보다 옵션이 5가지예요. 그래서 얘를 5가지 제품이구나가 아니라요. 3가지 제품인데 일단 여기 클로즈업 한번 해주시겠어요? 요 왼쪽에 보시면 5가지 제품 쫙 있어요. 오늘 덕이랑 베어로 시작을 해서 베이비 양팡, 유코크린까지.
음, 맞아요.
아이들 제품인가? 이 유코크린은요. 이게 주력 상품인데 사실 우리 성인들까지도 다 쓸 수 있는 유코크린.
그쵸. <laughs>
이제 엄마랑 아이랑 다 같이 쓸 수 있는 게 이 유코크린이고요.
네.
요 앞에 진아 씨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 보이시는 제품들 있으실 텐데 코크린 베어, 일단 베어랑 덕 두 가지 먼저 말씀드리면요.
네. 베어, 더. 네.
디자인의 차이점이 있고요. 그냥 좀 간편하게 아이들이 코 막히고 답답한 그 느낌만 좀 싹 뽑아줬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베어와 덕 둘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쉽게 쉽게. 나? 예. 같은 제품인 거예요.
같은 제품이에요.
근데 컬러만, 옐로우, 블루.
기능 동일하고. 그쵸. 그리고 모양이 살짝, 디자인이 살짝만 다르다 보시면 되고요. 옆에 보시면 앙팡 베이비가 있어요.
네.
두 가지도 디자인에 살짝 차이가 있고 컬러 차이, 컬러감 차이가 있습니다.
컬러 차이.
그리고 느껴지는 게, 그러면은 아까 코크린 베어 덕이랑 또 무슨 차이지? 이게 중요한 게 바로 아이들이 정신을 분열시켜줘야 돼요. 어디로 다 분산시켜줘야 돼.
도망가거든요.
분산시켜줘야 되는데 그때, 그쵸.
아픈 거 하는 줄 알고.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음악이거든요. 그 음악 소리가 살살살 나면서 그것도 한 가지 음악이 아니고 세 가지 음악이 바뀌어가면서 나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좀 정신까지 같이 이렇게 분산시켜주면서 그 릴렉스한 느낌으로 해주고 싶다 한다면은 이제 베이비나 앙팡을 선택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코 세정을 도와줄 수 있는. 네. 네, 쉽게 생각하시면 덕 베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기본으로 해서 그 다음에 베이비 양팡, 그 다음에 이제 뉴코크린이 아이랑 우리 엄마 아빠, 성인들까지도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그쵸, 그쵸.
오늘 가격이요. 덕베어는 25,900원, 그 다음에 베이비 양팡 32,800원, 그리고 뉴코크린은 58,700원에 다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800원.
오늘 좀 미세먼지 때문에 내가 마스크는 쓴다고 쓰는데, 아니면 진아 씨가 말했지만 우리 여성분들은 특히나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진짜 어느
맞아요.